아, 제 가방이 있는데. 아이고, 영혼이가 정말 감사합니다. 뭐, 흐흐. 드디어 현재가 그레테 마지막 장을 찾았어요. 에피소드 일. 현재가 그레테 끝. 저 보다, 나, 응? 무슨 소리지? 공주님! 에피소드 이. 공주들의 잔혹동화. 삼 분, 제삼분의 일 장. 백설공주의 사고. 비좀 끄고요. 세이브. 백설공주를 깨워서 왕자를 찾아야겠군요. 상자 중 왕자가 있는 상자를 찾아 그 밑을 파보자. 이거 없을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제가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못 가방에. 뭐야? 음, 죄송합니다. 마녀가 사고를 치고 다니는구나. 맞아요. 그 괴한들도 그녀와 한편일지도 몰라요. 더군다나 왕자님 부부는 어디 있는지. 그래도 포기하지 마요. 아, 저기서 소리가 들려. 나와. 똥인가. 자, 여기서. 뭐야? 응? 뭐지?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없어요. 핫. 오. 핫. 드디어 왕자님을 어디 계셨나요? 저도 모르겠어요. 방금, 분명 방금 전까지 옆에 공주가 있었는데. 삼분의 일 장 클리어. 으아, 이제 한 장이 끝났어. 어, 뭐야. 주변에 인어 해변이 있다네요. 가보지 않을래요? 물론 저, 잠깐 쉬는 것도 뭐, 흐흐. 동굴로 들, 들어가 해변에 놀러가자. 놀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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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강철로다. 팅커벨 그리즈 레버로 돌리자. 이렇게. 우후. 오케이. 옛날 유적의 해변이다. 이곳에 이저, 인어가 살았다는 전설이 내려온다. 분명 이곳에 온 이유가 있을 텐데. 저기 불빛이 반짝반짝 빛나는데요. 삼분의 이 장 인어공주와 마녀, 마녀의 계약. 마사스에 들어가 유적을 찾아보자. 헛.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누가 봐도 이거잖아. 뭐야, 또 있어? 어. 과거 사원인 듯하다. 반대쪽으로 가보자. 오. 와. 와. 뭐야, 넌. 이거 포션 좀 먹어야겠다. 어. 포션. 얘, 이거하고, 이걸 먹어야겠다. 반대쪽? 이쪽으로 가보라. 여긴가? 제 목소리만 들으면 되나요? 목소리를 빨리 내어다 주겠니? 둘이서 은밀한 계약을 진행하고 있어요. 마녀가 왕자를 없앨 줄도 모르고. 아, 왕자님을, 응? 왕자님을 찾아주어야 할 것 같아요. 비극 개발이라 해도 동화의 흐름을 방해하니깐요. 마녀 걸로 통하는 소리인가 보다. 일로 가면 되겠지?
뭐야? 보석 개수를 각 종류별로 나눠놓자. 아, 쭈그리게 가면 되죠. 에메랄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이아 큰 여섯 개. 둘, 팔육팔. 다, 다이아 빼고 다 여덟 개야. 오씨. 불이 왜 이렇게 안 떨어져? 험한 길. 다 왔다, 다 왔다. 다. 팔육팔이었죠, 아까. 길이 어디지? 다 제거하자. 여기다. 아, 오케이. 팔육, 아까 팔육팔. 저기 뭐 문제가 잘 맞추지 못하고 죽을 수도. 어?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그거 아니면 에메랄드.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 맞나봐. 드디어 찾았어. 다행이군요. 마, 마녀의, 마녀의? 마녀의 유혹에 그냥 빠져버리고 말았네요. 안타깝게도 동화사와 좋은 결말을 되지 못해 아쉽군요. 삼분의 이 장 클리어. 다 한 건가? 아니야, 마지막 한 장만, 마지막 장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 어, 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왜 이래 그따구로 하니? 세이브. 가까운 곳에 마을이 있나 보네요. 일단 마을에 나갑시다. 이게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삼분의 일 장이 왜 이렇게 길어? 일단 템도 넣어놔야겠어. 마녀가 또 일을 저지른 것 같아요. 어휴, 이번엔 또 누구? 뭐야? 일 좀 제대로 못하겠니? 신데렐라, 죄송해요. 오늘 나 파티에 가야 된단다. 그 전에 모든 일을 끝내놓으렴. 집으로 들어가자. 무대에 가고 싶니? 그럼 내가 도와줄게. 진, 진짜요? 옆집으로 빨리 가보자. 옆집. <clears throat> 바퀴용 호박 두 개, 몸체용 삼십칠 개, 장식 및 말들은 이것의 두 배. 들어보자. 비비디 비비 바비디부. 큰일 났다. 분명 진짜 호박만 마, 마차가 아닐 것이다. 빨리 가보자. 얼른 끄고. 어디 가라는 거야? 뭐야? 나가보자. 진짜 호박마차 찾아라. 마녀가 호, 마차 만드는 데 사용하는 호박 개수. 이게, 이건가, 이거? 아까 있던 거?